오늘 이 새벽에 함께 보실 말씀은 사사기 16장 10절에서 14절 말씀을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사사기 16장 10절에서 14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들릴라가 삼손에게 이르되 보라, 당신이 나를 희롱하여 내게 거짓말을 하였도다. 청하건대 무엇으로 당신을 결박할 수 있을는지 이제는 내게 말하라 하니,
삼손이 그에게 이르되 만일 쓰지 아니한 새 밧줄들로 나를 결박하면 내가 약해져서 다른 사람과 같으리이라 하니라.
들릴라가 새 밧줄들을 가져다가 그것들로 그를 결박하고 그에게 이르되 삼손이여, 블레셋 사람이 당신에게 들이닥쳤느니라 하니, 삼손이 팔 위에 줄 끊기를 실을 끄는같이 하였고 그때에도 사람이 방 안에 매복하였더라.
들릴라가 삼손에게 이르되 당신이 이때까지 나를 희롱하여 내게 거짓말을 하였도다. 내가 무엇으로 당신을 결박할 수 있는지 내게 말하라 하니, 삼손이 그에게 이르되 그대가 만일 나의 머리털 일곱 가닥을 베틀의 날실에 섞어 짜면 되리라 하는지라.
14절을 같이 봅니다. 들릴라가 바디로 그 머리털을 단단히 짜고 그에게 이르되 삼손이여, 블레셋 사람들이 당신에게 들이닥쳤느니라 하니, 삼손이 잠을 깨어 베틀의 바디와 날실을 다 빼내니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 이 새벽도 주님의 도우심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돈에 눈이 어두워진 들릴라는 삼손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삼손은 들릴라를 너무 사랑했는데 오히려 들릴라는 그 삼손의 마음을 전혀 모른 채 돈에 미혹돼서 그를 무너뜨릴 기회만 계속 찾고 있었던 것이었죠. 첫째를 실패한 들릴라는 좀 더 신중하게 두 번째를 시도했지만 역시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두 번째도 삼손은 비밀을 알려달라는 이 들릴라의 요청을 가볍게 역시 농담으로 둘러댄 것이었죠. 그 결과 삼손은요, 이 세 줄을 결박했을 때 이 결박도 순식간에 끝내버리고 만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오늘 12절을 이어서 함께 보겠습니다. 들릴라가 새 밧줄들을 가져다가 그것들로 그를 결박하고 그에게 이르되 삼손이여, 블레셋 사람이 당신에게 들이닥쳤느니라 하니, 삼손이 팔 위에 줄 끊기를 실을 끄는같이 하였고 그때에도 사람이 방 안에 매복하였더라. 아멘. 자, 이렇게 실패한 들릴라는 여기서 절대 포기하지 않았죠. 자, 이렇게 들릴라가 집요하고 끈질기게 매달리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더 이상 들릴라는 삼손을 자신의 남편으로 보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를 통해서 자신의 인생을 다시 한번 펼치고 싶었던 것이었죠. 즉, 사람보다 돈과 물질의 눈이 어두워져 자신을 사랑해주는 남자를 어떻게 해서든지 여기서 배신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자, 이것을 보았을 때 요즘 세상이 이렇지 않습니까? 요즘 세상은 어떻습니까? 사람보다 돈과 물질이 전부라고 여기면서 돈으로 말미암아 사람을 사고 파는 것이 오늘 이 세상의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오늘 이 본문의 들릴라가 바로 그런 심성을 가지고서 이제 더 이상 남편을 남편으로 보지 않고 이 모든 가정과 남편을 다 버린 채 돈의 노예가 되고 있음을 여기서 우리가 보여줍니다. 성도는요, 이런 물질적인 세상에 빠지지 말고 주님 기뻐하시는 신앙으로 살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그러면서 오늘 이어지는 이 본문에서 보시면 이 들릴라가 두 번째 실패도 아랑곳하지 않고 세 번째로 삼손을 다시 유혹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어지는 13절의 말씀을 자, 같이 함께 보겠습니다. 들릴라가 삼손에게 이르되 당신이 이때까지 나를 희롱하여 내게 거짓말을 하였도다. 내가 무엇으로 당신을 결박할 수 있었는지 내게 말하라 하니, 삼손이 그에게 이르되 그대가 만일 나의 머리털 7가닥을 베틀의 날실에 섞어 짜면 되리라 하는지라. 아멘. 자, 들릴라는 그동안 자신을 속여온 삼손에게 다시 질문을 합니다. 그러자 삼손도 그 질문에 반응하듯이 말하는데, 자, 이때 말한 이 삼손의 비밀이 무엇입니까? 나의 머리털, 자, 몇 가닥을요? 7가닥을, 자, 어디와 섞어 짜라고요? 베틀의 날실에 섞어 짜면 된다라고 지금 여기서 말하고 있죠. 자, 그러면 이것이 참일까요? 거짓일까요? 이것도 역시 거짓말에 불과했습니다. 자, 그런데 자, 머리털 7가닥을 베틀의 날실에 같이 섞어서 짜면 내 힘이 빠진다라고 지금 말했는데, 자, 이것도 거짓말이었지만 중요한 여기서 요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뭡니까? 삼손이 계속적으로 들릴라의 요청이 계속되면 될수록 점점 더 어떻습니까? 정답적으로 가까워지고 있다는 거예요. 바로 자신의 머리의 힘의 자, 근원이 어디 있었습니까? 머리에 있었는데 들릴라의 계속되는 요청에 자신도 모르게 심리적으로 압박감을 가지면서 하나님이 주신 힘의 근원과 비밀이 조금씩 머리에 있음을 자신도 모르게 점점 더 이 답에 가까워지고 있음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요, 삼손이 조금씩 무너지고 있는 증거 중에 하나가 무엇입니까? 들릴라에게 자신의 머리를 맡기고 잠이 든 모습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볼까요? 자, 14절의 말씀을 또 이어서 함께 보겠습니다. 들릴라가 바디로 그 머리털을 단단히 짜고 그에게 이르되 삼손이여,
블레셋 사람이 당신에게 들이닥쳤나이다 하니.
삼손이 잠을 깨어 베틀의 바디와 날실을 다 빼내니라. 아멘. 자, 들릴라는 절대 이 기회를 놓치지 않았죠. 삼손이 자신의 머리를 들릴라에게 맡기고 잠이 든 사이에 당장 삼손이 말한 대로 머리털과 베틀의 날실로 매듭을 만들어서 삼손을 결박해버린 것입니다. 자, 그동안 해왔듯이 블레셋 사람들이 집에 이제 들이닥쳤다고 말하자 삼손은 다시 괴력을 발휘하며 자신의 결박한 모든 끈들을 다 순식간에 여기서 끊어버리고 만 것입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요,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살펴볼 것은 그의 결박된 삼손의 모습에 그동안 언급되지 않은 한 가지 모습이 14절에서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자, 같이 해볼까요? 잠을 깨어. 자, 그동안 이 삼손이 들릴라에게 무엇인가 맡겨진 모습이 있었지만 잠을 깼다는 말은 오늘 이 본문에서 유일하게 한 번 여기서 표현하고 있는데 그동안 여기서 표현되지 않은 이 표현이 여기서 지금 언급되고 있습니다. 잠에서 깨었다라고 지금 여기서 사용되고 있죠. 그렇다면 전체 문맥 흐름을 가만히 보시면요, 삼손은 그동안 매 순간 시험을 당할 때마다 항상 잠들어 있던 상태였음을 여기서 우리가 보여집니다. 왜요? 들릴라가 지금까지 무려 세 번씩이나 이 결박한 것도 모르다가 블레셋이 왔다는 소식에 잠이 깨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것은 무엇입니까? 삼손이 그냥 피곤해서 잠이 든 것이 아니라 온갖 술과 정욕에 만취된 상태로 잠들었음을 여기서 우리가 보여집니다. 들릴라가 이것을 계획해서 술을 먹이고 정욕에 빠지게 해서 삼손은 계속적으로 잠든 상태로 여기서 빠지게 만들고 말미암아 삼손은 계속적으로 잠들어 있었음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삼손은요, 피곤해서 잠든 것이 아니라 술과 정욕에 물들어서 영적 깊은 잠에 빠져서 계속적으로 지내왔던 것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여기서 보시면 삼손이 정말 악해서가 지금 시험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계속적으로 들릴라의 그런 유혹 속에서 자신도 모르게 점점 더 정답에 가까워지는 모습을 발설하고 있고요. 더 나아가서 깊은 잠에 빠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을 분별치 못하고 계속적으로 유혹에 지금 자신의 모습을 들춰내고 있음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는요, 이 말씀에 근거해서 영적 잠에서 깨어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눈만 떴다고 사는 것이 아닙니다. 예배 모든 삶 가운데 열심히 산다고 사는 것이 아니라 영적 잠에서 깨어나 주님의 일하심을 맛볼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무엇이죠? 말세를 향해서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때가 악하니라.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어 기도하라. 마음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에 눈만 떴다고 다 사는 것이 아니라 교회만 다닌다고 모든 성도가 아니라 더욱더 영적 깨어나 주님의 일하심과 주님의 은혜를 매 순간 맛보면서 말미암아 주님과 동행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삼손의 계속적인 깊은 잠속에 빠져있음을 이 시간 아버지여 돌아봅니다. 들릴라의 끊임없는 유혹과 술과 정욕에 빠져버린 아버지야, 이 잠든 모습을 돌아볼 때마다 그야말로 자신을 아버지여 이 모든 것을 아버지여 하나님께 맡긴 것이 아니라 아버지여 자신의 대적 들릴라에게 맡기고 이것을 아버지 돌아볼 때마다 깊은 영적 잠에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안타까운 모습을 이 시간 주님 앞에 아버지여 돌아봅니다. 오늘 우리 모든 성도의 삶을 돌아볼 때마다 주님께 이 시간 나왔사오니 우리가 영적 잠에서 깨어나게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더욱더 아버지 주님 앞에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기도하고 말씀을 붙들므로 말미암아 주님 안에 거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적 잠에서 깨어나게 하시며 어두운 잠에서 깨어나게 하시며 죄와 정욕에서 벗어나게 주님께서 우리 모두를 붙드시고 은혜 가운데 역사하여 주셔서 주님과 동행함이 가장 큰 복이요 은혜를 믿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습관적인 아버지 신앙의 아버지 이것을 아버지여 우리가 매이지 않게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예배 출석하니 아버지여 이 모든 만족에서 벗어나게 하시며 아버지 더욱더 주님 안에 깨어나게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셔서 매 순간순간마다 더욱더 주님 안에 거하며 주님과의 깊은 관계를 한번 맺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 앞에 간절히 바라고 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